여러분 안녕. 김야곱 선생님이야. 이게 지금 여섯 번째 촬영이야. 아, NG 너무 많이 나. 그래? 난 카메라 취향이 아니야. 그래, 우리가 이제 식품과 영양, 너네들이 줌을 하면 너무 힘들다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이렇게 촬영을 했어. 사실 지금 뭐 아이패드로도 하다가 뭐 맥북으로도 하다가 지금 이렇게 하다가 이게 최종이 됐으면 좋겠어. 오케이, 우리 식품과 영양에 이렇게 하게 됐는데 너네들이 조금 이런 거 하면 조금 더 이렇게 좀 재밌게 하지 않을까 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 우리는 저번 시간에 뭐를 배웠지? 식생활의 역할에 대해서 배웠잖아. 식생활의 역할에 대해서 배웠을 때 식생활의 역할은 뭐가 있어? 첫 번째, 생명 유지 있었고, 두 번째, 정상적인 성장 발달이 있었고, 세 번째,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 유지하는 그런 기반이 있었고, 네 번째, 정서적, 심리적 안정감을 준다. 선생님이 그때 그 뿌링클 말했었지? 정서적, 심리적 안정감을 준다는 거. 그리고 다섯 번째, 의사소통이랑 인간관계 형성의 기능을 이렇게 갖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선생님 20일 동안 밥 안 먹었는데 의사소통이 되겠냐고, 인간관계가 정상적으로 되겠냐고. 안 되지. 그래서 의사소통 그리고 인간관계 형성의 기능을 갖게 된다. 그 다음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통 문화를 계승하는 데 이바지한다. 옛날에 비빔밥 먹었으면 지금도 이렇게 식생활을 통해서 계속 이렇게 전통이 계승되고 이바지 된다는 게 이게 맞고, 정통이 아니고 전통입니다. 전, 앞전할 때 그 전통. 여러분 이게 학습지 보면서 하세요. 빈칸 채울 수 있으면 빈칸 채우고, 근데 과제는 나중에 친구들이 왔었을 때 이건 학습지 다시 한번 더 적어보는 과제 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우선은 이따 과제는 선생님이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줄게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식생활의 정의도 배웠잖아. 식생활의 정의가 뭐였지? 그래, 식생활의 정의는 이름이라 했잖아요. 그 약간 정의는 이름이라고. 식생활을 어떻게 정의했냐? 첫 번째, 국민영양관리법. 따라하세요. 오케이, 잘 따라했고, 국민영양관리법에서는 식생활을 이렇게 말했다. 어떻게 말했냐면 식문화, 식습관, 식품의 선택 및 소비 등 식품의 섭취와 관련된 모든 양식화된 행위를 식생활이라고 했대. 그 국민영양관리법에서는. 국민영양관리법에서는 이렇게 식생활을 정의했고, 두 번째, 식생활교육지원법에서는 식생활을 이렇게 정의를 했대. 어떻게 했냐면 식품의 생산, 조리, 가공, 식사용구, 상차림, 식습관, 식사예절, 식품의 선택과 소비 등 음식물의 섭취와 관련된 유무형의 활동을 식생활이라고 했대. 이 식생활교육지원법에서는 우리가 첫 번째로 아까 식생활의 역할 배웠고, 두 번째로 식생활의 정의까지 배웠어. 이게 저번 시간에 배운 건데, 이제 이번 시간에는 식생활의 현황과 식생활의 교육 방향에 대해서 배울 거야.
우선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약간 나트륨이나 그런 설탕 그런 당류들을 많이 먹어. 그래서 지금 식생활의 현황이 뭐냐면 전 세계는 기후 변화와 자원 위기를 직면해. 그러니까 지금 막 지구 온난화 때문에 기후가 이렇게 변화되고 뭐 자원 우리가 막 쓰고 뭐 막 쓰고 막 쓰고 해서 뭐 자원 위기, 뭐 나무도 없고 그래서 자원 위기에 이렇게 직면해서 사람들이 이제 위기감을 느끼게 되면서 녹색 성장 패러다임이 등장했대. 녹색 성장 같은 경우는 뭐 환경과 이렇게 같이 살고 인간과 이렇게 조화되고 그리고 친환경적인 그런 거를 녹색 성장 패러다임인데, 그래서 이러한 녹색 성장의 약간 중요성이 높아지면서 근데 아직도 우리가 그 잘못된 식습관을 가지고 있대. 뭐 환경을 많이 파괴하거나 몸을 많이 파괴하거나 그래서 잘못된 식습관을 되게 약간 부정적인 영향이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식생활 교육에 대한 약간 체계적인 그런 필요성이, 체계적으로 이렇게 교육받을 필요성이 있대. 그래서 우리가 현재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까 선생님 뭐라 했어? 나트륨이랑 당류를 많이 먹는다 했잖아. 나트륨 같은 경우는 약간 소금이나 약간 짠 음식들인데 높은 나트륨 음식은 고혈압, 심혈관 질환, 골다공증 등을 유발하고 신장에서 나트륨 배설에 무리를 주어서 신장 질환을 일으키게 된대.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주로 밥 먹을 때 뭐가 있어? 국도 있고 찌개도 있고 뭐 면류도 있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그 안에 뭐 많은 나트륨이 이렇게 섭취되어 있어서 이런 음식이 짜지 않게 조리하는 약간 그런 조리법 그거나 아니면 뭐 아울러 국물을 좀 많이 안 먹는다든지 그렇게 이렇게 교육을 할 필요성이 있대. 그래서 나트륨의 섭취 기준이 있어. 나트륨 섭취 기준이 뭐냐면 이게 하루 소금 섭취량인데 하루 소금 섭취량 5g이야. 5g. 근데 그게 나트륨으로 이렇게 보자면 2000mg이거든. 그래서 약간 5g 이내로 이렇게 제한하는 것이 되게 바람직하다. 이게 지금 나트륨 섭취에 대한 그런 내용이야. 두 번째, 아까 당류 말했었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마카롱도 많이 먹고 뭐 뭐냐 뭐 약간 설탕 많이 들어간 뭐 빵 그런 것도 많이 먹고 그러잖아. 요즘 뭐지? 선생님 요즘 빠진 게 와플도 있고 그거잖아. 그 뭐지? 그 크로와상 같이 크로플 맞아. 크로플. 크로플 선생님 황리단길 가서 크로플 많이 먹는단 말이야. 크로플 많이 먹는데 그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약간 국민 그 당류 섭취량이 매년 증가를 하고 있대. 근데 이게 당류랑 질병이랑 이렇게 상관성, 그러니까 연관성이 있대. 어떤 연관성이 있냐면 우리가 이렇게 하루 먹는 그런 열량이 있잖아. 그 열량의 10% 이상을 당류로 섭취한 사람들은 비만, 고혈압, 당뇨병 같은 그런 발병 위험이 높대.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정을 한 게 있거든. 교육 약간 식생활 교육을 이런 식으로 이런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 한 게 있는데, 일단 지금 교과서 보면 제1차가 있고 제2차가 있어. 제1차 같은 경우는 2010년부터 2014년을 제1차 식생활 교육 기본 계획이라 그랬거든. 이게 2009년에 제정된 식생활 교육 지원법에 의해서 이렇게 나온 거야. 이때 당시엔 제1차 때는 바른 식생활의 확산을 목표로 했대. 바른 식생활의 목표. 근데 제2차 때는, 제2차는 2015년부터 2년 전, 그러니까 2019년까지는 가정, 학교, 지역에서의 식생활 교육을 추진하고 농업과 관련하고 그다음에 환경과의 그런 조화를 관련하고 그다음에 전통 식문화 계승을 발전하고 정보, 홍보, 교류의 총 6개 부분에 그 47가지의 그런 과제를 제시해가지고 좀 약간 세분화한 것 같아. 우리가 오늘 총 4가지에 대해서 배웠어. 다시 첫 번째로 가자면 식생활의 정의에 대해서 배웠는데, 식생활 정의에는 뭐 국민영양관리법에서는 식생활을 이런 식으로 얘기했고, 두 번째 식생활교육지원법에서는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 식생활을. 그리고 식생활의 역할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가 있는데, 생명유지, 정상적인 성장 발달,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 유지, 그리고 정서적, 심리적 안정감, 그리고 의사소통 및 인간관계 형성 기능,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통 문화를 계승하는 데 이바지한다 했고, 그 다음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나트륨이랑 당류를 많이 먹는데, 나트륨 같은 경우는 하루 섭취량이, 소비 섭취량이 5g 이내로 제한하는 게 바람직하고, 우리나라 사람들 국이나 뭐 찌개나 면류 이런 거 좀 많이 먹어서 좀 줄일 필요가 있다. 그런 교육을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 당 너무 많이 먹어. 당 너무 많이 먹어서 특히 하루 열량의 10% 이상 당류를 섭취한 사람들 뭐 비만, 고혈압, 당뇨병 이런 발병 위험이 있으니까 좀 약간 줄일 필요가 있다. 나트륨과 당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교육을 했었을 때 그런 방향을 제시했는데, 식생활교육지원법에서는 제1차 2010년부터 2014년도에서는 바른 식생활의 확산이 있었고, 제2차 2015년도부터 2019년도 식생활교육 기본 계획에서는 좀 뭐 가정, 학교, 지역에서의 식생활 교육 추진, 뭐 농업과의 그런 연계, 뭐 환경과의 그런 조화, 즉 뭐 약간 세분화했다는 거. 그리고 바른 식생활의 요소 3요소가 있어. 3요소. 3요소가 있는데 첫 번째 배려, 두 번째 건강, 세 번째 환경이야. 배려 같은 경우는 자연과 타인에 대한 배려와 감사야. 두 번째 건강 같은 경우는 영양학적으로 우수한 한국형 식생활을 실천하는 거야. 세 번째 환경이야. 에너지와 자원의 사용을 절약하는 거야. 바른 식생활의 3요소 배려, 건강, 환경.
배려, 건강, 환경. 이 발음도 벌써 어려워. 배려, 건강, 환경. 이 세 가지 있는데 오늘의 과제는 무엇이냐? 첫 번째, 식생활의 정의를 말했던 그 두 가지 있었지? 두 가지 무슨 법인지 적고, 2번 문제, 식생활의 그런 역할 무엇인지. 이거 머리카락이 너무 길어서 그런가 봐. 간지러워서 그래. 눈곱 하는 거 아니야? TMI고. 두 번째, 식생활의 그런 역할들 그 여섯 가지 있었지. 그거 뭔지 적어야 되고, 세 번째 뭐니? 그 우리나라 사람들 두 가지 많이 먹는다 했잖아. 그거랑 그거 약간 소금 비슷한 그거랑 약간 설탕 비슷한 그거랑 네 번째, 바른 식생활의 3요소 무엇인지 적어서 선생님 메일 지금 전과 동일하게 보내세요. 오늘 수업 여기서 끝. 안녕. 오, 이거는 쓸만하군.